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농산물 가격은 폭락하고 인건비와 자재비는 크게 오르는 악순환이 되풀이되면서 농가들의 경영 위기가 표면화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 들어 농민들의 대출 연체율이 두 배나 높아졌는데 빚을 견디지 못해서 도산하는 농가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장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친에 이어 육 년 전부터 과수농사를 짓는 신한용 씨. 인건비를 줄여보려고 폭염에도 혼자서 농장 일을 하지만 농협 대출금의 이자조차 갚기 버거운 게 현실입니다.
한 달에 한 약 이백만 원 이자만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
농자재 값 등은 해마다 오르는 데 반해 농산물 가격은 수년째 폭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건비, 자재비 모든 게 상승하는데 농산물 가격은 안정화가 되지 않고 폭락하고 이게 계속 되풀이 되다 보니까, 근데 폭등하면 국가에서 수입을 해서 가격 안정화를 시킨단 말이에요. 떨어진 거에 대해서 보존해 주지 않아요.
이렇다 보니 시설 투자를 많이 했거나 규모가 큰 젊은 농민 상당수는 도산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많아요. 젊은 사람들은 거의 뭐 한, 한 사람이 삼억, 사억 막 이렇게 빚이 다 지고 있거든요. 아직은 견딘, 견디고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있어 상환할 때가 되면 완전히 막 파산하는 거죠.
버티다 버티다 안 돼서 결국 경매로 넘어가서 신용불량자가 된다든지 안 좋은 사례들도 지금 제가 듣기로 몇 군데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올 들어 농협 상호금융의 대출 연체율은 크게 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줄곧 일 퍼센트 안팎이던 것이 올 들어서는 이 점 사이 퍼센트로 두 배가량 뛴 겁니다. 특히 경북 지역은 삼 점 삼팔 퍼센트로 전국 열여섯 개 광역시도 가운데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전국 지역 농협의 연체 금액도 최근 육 개월 사이에 사조 원에서 팔조 원으로 두 배 증가했습니다. 농민단체들은 농가의 연체 규모가 커지면서 농협이 자칫 손실 보전을 위해 대출 이자를 높일 경우 상황은 더 악화된다며 정부 차원의 모니터링과 대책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장성훈입니다.
제칠십팔 주년 광복절을 맞아 기념식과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는 다채로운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경북도청에서 아리랑을 통해 광복의 기쁨을 표현한 비상공연과 유공자 표창, 경축사, 만세삼창 등으로 광복절 경축식이 거행되는 걸 비롯해 지역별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울릉군은 제칠십팔 회 광복절 경축 독도 태권도 퍼포먼스 행사를 독도 물량장과 도동항 해변공원 일대에서 개최했습니다. 한국마이스진흥재단이 주최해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과 독도 태권도 플래시몹, 초청 공연 등의 행사를 펼쳤습니다. 주최 측은 태권도를 통해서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칠십팔 주년 광복절 기념 건천읍민 축구대회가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건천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쉰네 번째를 맞이하는 행사에는 마을별 대표로 구성한 여덟 개 팀 선수들이 참가해 화합을 다졌습니다. 대회에 앞서서 참석자들은 건천읍 출신 독립유공자인 의사 일천 정수기 선생의 추모식에 이어서 삼일절 만세운동을 재현한 가두행진을 펼쳤습니다. 제칠십팔 주년 광복절을 맞아서 경북 독립운동 기념관은 독립운동가 남자현 선생의 순국 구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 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기획전은 어린이들이 남자현 선생의 독립운동 발자취를 흥미롭게 따라갈 수 있도록 여덟 가지 체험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도은 기자입니다.
영양 출신의 독립운동가 남자현을 그린 영화 암살. 실제 남지사가 그랬던 것처럼 배우 전지현이 연기한 안옥류는 일본군 장교와 친일파에게 총을 겨누며 독립운동을 이끕니다. 영화보다도 더 치열했던 남자현 지사의 항일투쟁기를 어린이들도 쉽게 알 수 있도록 경북 독립운동기념관이 특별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기획전은 총 여덟 가지의 미션으로 구성되는데 그 첫 번째 미션은 의병운동을 한 아버지를 도와 군자금을 모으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일본군과의 전투로 남편을 잃은 남지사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에 참여한 뒤 아들과 함께 압록강을 건너고 비밀 무장 독립군 부대인 서로군정서에 가입합니다. 교회를 지어 여성 개봉운동에 힘썼지만 갈수록 일제의 탄압이 심해지자 안창호, 김동삼 지사의 탈출작전에 참여하며 본격적인 무장활동에 들어갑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육십 대였던 남지사는 거지 노파로 변장한 뒤 우리나라를 침략한 일본군 대장 무토 노부요시를 처단하기 위한 작전에도 참여했습니다. 거사가 실패하며 일본 형사에게 붙잡힌 남지사는 육 개월 동안의 모진 고문 속에서도 단식으로 끝까지 일제에 저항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순국한 남지사가 남긴 유언, 독립은 정신에 있다를 되새겨보는 것으로 체험은 모두 끝이 납니다.
올해가 남자현 선생님 순국 구십 주년입니다. 돌아가실 때도 손자를 꼭 교육시켜라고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자라나는 세대들한테 저희가 보다 쉽게 남자현 선생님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독립운동가의 생애를 조명한 전시는 경북 독립운동기념관이 이천십칠 년 문을 연 이후 이번 남자현 기획전이 처음입니다.
독립운동가들이 너무 힘들까 봐 고마운 마음으로 이걸 탈출한 것 같아요.
이 공간은 모르고 왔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전시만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와보니까 이렇게 미션지를 주면서 아이들이 직접 이제 독립운동에 대해서 알 수 있게끔 설명도 잘 되어 있고 체험도 잘 되어 있어서.
이번 전시는 다음 해 유월까지 진행되며 경북 독립운동기념관은 지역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단체 관람 안내도 진행합니다. MBC NEWS 이도은입니다.
경주시와 경북문화관광공사는 세계 잼버리 대회에 참가했던 독일과 포르투갈 등 오 개국 칠백삼십팔 명의 대원들이 오는 십팔 일까지 경주에서 문화체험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각국의 잼버리 대원들은 불국사와 골굴사에서 템플스테이에 참가하고 사적지 문화체험과 지역 탐방 등을 실시합니다. 경주시는 블루원과 경주월드 워터파크를 무료로 개방하고 시내버스 무료 탑승과 함께 관용버스를 활용해서 보문단지와 도심지를 잇는 셔틀버스도 운행합니다. 지난해 태풍으로 큰 피해를 겪은 포항에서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재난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풍 예보가 시작되자 자율방재단은 배수로와 맨홀 등을 점검하고 주요 침수 구간을 사전에 정비하는 등 태풍 피해를 줄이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태풍이 지난 후 해안가에 쓰레기가 대량으로 밀려오자 해수욕장 상가 번영회와 새마을협의회, 자원봉사단체 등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환경 정비를 도왔습니다. 포항 상대초등학교가 최근 경남 창녕에서 열린 제이십이 회 전국 여자축구 선수권대회 정상에 올랐습니다. 상대초등은 예선에서 조 일 위로 올라가 진주 남강초등과의 결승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우승컵을 안았습니다. 상대초등 여자축구부는 이천이 년 창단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연속 금메달을 따낸 데 이어서 이번에 전국대회 정상에 올라 초등 여자축구 최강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오징어 어획 부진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근해채낚기 어업인을 대상으로 긴급 경영안정자금 백이십일억 원을 지원합니다. 자금 지원은 어선 한 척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일 년간 저리로 대출하며 오는 십일월 십삼일까지 수협은행 영업점이나 회원조합을 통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국내 근해채낚기 어업은 전체 생산량의 육십삼 퍼센트를 오징어 조업에 의존하고 있는데 지난해의 경우 어획량은 전년보다 삼십삼 퍼센트 감소한 반면 출어 경비는 육 퍼센트 증가해서 어업인들의 경영난이 가중되고 있습니다.